이 앞에 보이는 바 보이시죠? 이 바를 기준으로 두고 우리가 만약에 이 상태에서 공을 던지게 되면 당연히 이 바를 맞을 거예요. 이 바가 맞지 않도록 던지는 연습을 하면 돼요. 근데 이때 중요한 건 이 바가 대각선으로 이 바를 지나간다는 느낌이 드셔야 되거든요. 만약 이렇게 티바가 있다면 처음에는 공이 사실 어디로 가도 상관이 없습니다. 컨트롤을 잡으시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대각선에서 대각선으로 피칭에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한번 던져볼게요. 정면에 둔 상태에서 밀어 던지면 저쪽으로 들어가겠죠? 이걸 우리는 이쪽으로 끌고 올 거예요. 그럼 팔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면서 밀지 않고 들어오면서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만약에 밀어 던지면 이런 구조가 나올 텐데 잘 안 되네요. 밀어 던지. 예? 이런 구조가 나올 텐데 이걸 대각선에서 들어오게 해서 저 공을 맞춰보는 거죠.